봅시다. 촬영본이 날아가가지고 다시 찍고 있는데 너무 억울하죠? 봅시다. 자, 사유재산제도 하에서는 누구나 자신의 재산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재산을 이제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기부란 가치의 어떤 재산이 대가가 없이 그냥 넘어가는 케이스가 있죠. 그게 바로 무상처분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가 없이 어떤 재산이 넘어간다. 이게 바로 무상처분 행위고요. 그 당사자인 무상처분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준 사람이 되겠죠? 그리고 받은 사람이 무상취득자가 된다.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준 게 된다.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의 얘네들의 의사와 무관하게, 걔네들의 생각이랑 무관하게 그 결과 빠꾸될 수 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상속이 된다는 거예요. 무상처분자가 사망을 하면은 그 시간부로 상속이 개시가 되고요. 그의 상속인들, 그거를 받는 사람들이 유류분을 반환받을 수 있는 권리인 유류분권을 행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먼저 무상 처분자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무상 처분자가 누구한테 이 물건을 줬을까요? 1차적으로 준 거는 바로 당연히 1차적으로 준 거는 무상취득자한테 줬다라는 거예요. 물건을. 근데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원래 무상취득자에게 주지 않았으면은 누구한테 줬을 거다? 상속인에게 줬을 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무상취득자한테 이미 물건이 넘어갔는데 이 사람이 죽게 되면은 이 사람은 내 건데? 이렇게 하면서 얘가 유류분권, 내 유류분 내놔라고 유류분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이때 무상처분자는 뭐라 불러요? 이 사람은 다른 말로 피상속인이 되고요. 얘가 바로 상속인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겁니다. 문제 없죠? 자, 그 다음 문단 갑시다. 그 다음 문단 보면요. 자, 유류분은요, 피상속인의 무상처분행위가 없었다고 가정할 때 얘가 받았을 수 있을 양의 돈, 그냥 예를 들면 돈으로 합시다. 자, 예를 들어서 무상처분자가 1,000만 원이 있어요. 그랬을 때 이 사람한테 1,000만 원을 다 줬다고 합시다. 자, 지금 1,000이 다 일로 갔어요. 이 1,000이 없어지고 일로 갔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얘가 원래 이 사람 없었으면은 얘가 한 명일 때는 얼마를 받았어야 돼? 1,000이 그대로 내려왔어야 되죠. 이 1,000이 일로 왔어야 되죠. 근데 이거를 다 달라고 하면 양아치고, 이 중에서 법으로 보장된 부분이 바로 유류분이다. 법적으로 달라고 할 수 있는 부분. 그게 뭐야? 피상속인의 자녀가 한 명이야. 그러면은 얘가 받을 수 있었던 이익의 2분의 1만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받을 수 있었던 이익은 뭐예요? 여기서는 1,000이죠. 1,000의 반인 500만 달라고 할 수 있다. 빨간색 쓸게요. 얘가 달라고 요구하는 거 빨간색. 500만 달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얘는 1000이 500으로 바뀌고 500, 500 뿜빠이가 된다는 겁니다. 됐죠? 근데 이거를 계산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런 케이스도 있죠. 봐. 상속인들이 상속받을 수 있었던 이익은요, 상속 개시 당시에 피상속인이 가졌던 재산의 가치에다가 얘가 가진 가치에다가 넘어간 가치 포함이니까 이번에 이런 케이스를 한번 따져보자고. 자, 돈 지운다. 돈 지우고 어떤 케이스냐면 얘가 자신에게 200을 남기고요, 800을 줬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 돈을 합쳐야 되는 거예요. 200 플러스 800 해서 1000 중에 2분의 1이니까 얘가 달라고 할 거는 500. 그럼 이 500이 어떻게 산정이 되겠냐? 이 200은 당연히 얘한테 넘어와서 이 500 중에서 200은 여기서 채우고 남은 300은 여기서 빼서 얘는 이제 남은 게 500, 얘가 갖는 게 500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다는 겁니다. 왜요? 유류분은 상속인들이 기대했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얘가 아무 일도 없었을 때 받았을 모든 돈을 다 계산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없죠? 그 다음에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 당시에 가졌던 재산으로부터 상속받은 이익이 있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엔 어떤 케이스냐면 이렇게 봅시다. 자, 무상처분자가 맨 처음에 1,000만 원이 있어요. 근데 200만 원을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얘한테 너 300해 줬어요. 그리고 넌 500해 이렇게 줬어요. 합하면 1000입니다. 근데 달라지지 않는 거. 상속인은 얼마를 자기가 총 통틀어서 얼마를 기대할 수 있었죠? 200, 300, 500 다 얘한테 원래 있었을 때 다 받았을 거라 기대하니까 1000을 기대할 수 있었겠죠. 1000. 근데 1000 중에 반인 유류분은 반인 500만, 유류분은 반인 500만 된다. 그랬을 때 얘는 유류분에 해당하는 이익에서 이미 상속받은 건 빼야지 유류분 부족액이 나오고 이 유류분 부족액만 반환받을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지금 필요한 거, 덜 받은 건 200이죠. 이 200을 가져오면 끝나네. 500, 500으로 나뉜다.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케이스만 있냐? 항상 돈으로는 아니다. 만약 무상 처분된 재산이 돈이 아니라 물건이나 주식처럼 돈 이외의 재산이면은 반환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케이스로 쭉 갑시다. 자, 이 무상 처분자가 200이 있고요. 지금 죽기 직전에 200을 갖고 죽었고요. 무상 취득자가 500만 원 어치의 물건을 받았다고 해봅시다. 물건. 이건 물건, 네모난 물건. 자, 그리고 상속인은 300을 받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반환 대상이 돼요. 이런 물건이 반환, 일단은 반환해. 됐어요? 일단은 반환하고 다시 나눈다는 거예요. 근데 다만 그 재산 자체를 반환하는 게 불가능해요. 예를 들어 땅 이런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돈으로 줘요? 자, 여기서 이제 500, 500 이렇게 나누는 거를 간단하게 보면은 200 주면 되겠네 라고 하겠지만 돈을 좀 바꿔봅시다. 바꿔볼게요. 자, 얘를 200이 아니고 얘를 빵이라고 해봅시다. 빵이라고 하고 이 친구한테 얼마를 줄 거냐면요. 남은 700만 원어치의 땅을 줬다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러면 이렇게 바뀌겠죠? 자, 이런 케이스면은 얘 얼마 받아야 돼요? 200 받아야 되는데 얘한테 받아야 되죠? 근데 이게 땅이죠? 반환이 어려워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얘는 오케이, 그럼 내가 가치 환산해서 얘가 700짜리 땅이니까 현금으로 200 줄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또는요, 이게 땅이 아니고 물건이어서 반납하고 다시 뿜빠이 할 수 있어도 합의에 의해서 아, 나 다시 반납했다가 다시 나누고 이거 싫은데? 그냥 돈으로 주면 안 될까? 얘가 오케이 그러면은 돈으로도 가능하다. 이렇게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되죠? 어려운 내용 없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무상 처분된 재산이 물건이라면 유류분 반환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이거 이게 물건이었잖아. 이게 물건이면은 유류분은 어떻게 얘한테 줄까? 어떤 형태로 줘야 될까? 그랬을 때 <clears throat> 지분이란 개념이 여기서 등장하죠. 무상취득자가 반환해야 할 유류분 부족액. 그러니까 얘가 얘한테 줘야 될 돈 얼마예요? 여기선 200이죠. 200이죠. 200인데 이 200이 무상 처분된 물건의 가치 700보다 작죠. 이 케이스죠. 적다면 유류분권자는 이 물건의 가치에 상당하는 금액에서 이 물건에 상당하는 금액 700 정도 되는 금액이죠. 여기서 유류분 부족액이 차지하는 비율. 그러면 700 중에 200이니까 이 물건 중에 한 이 정도겠죠? 이 비율만큼 이렇게 반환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봐요. 이 700짜리 물건이 분할되죠. 7대 2로 분할되죠. 그래서 이 2, 7대 2에서 이 2 정도 되는 게, 그리고 이 7 정도 되는 게, 이게 얘네 각각의 지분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떤 물건이 있을 때 이거 전체 9분의 2는 내 거야. 9분의 7은 네 거고, 이렇게 지분을 나누게 되는 겁니다. 문제 없죠? 마지막입니다. 무상 처분된 물건의 시가가 변동해요. 그러니까 이게 700인데 우리가 그냥 700으로 따졌는데 얘가 가격이 계속 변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은 유류분 부족액을 계산할 때 언제 시가를 기준으로 삼는 게 좋을까? 자, 유류분의 취지에 비춰봤을 때는요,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해야 된대요. 그럼 상속 개시라는 거는 무상 처분자가 죽은 후죠. 하지만 자, 기본적인 거는 상속 개시했을 때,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똑같아요. 얘가 700짜리 물건을 줬다고 생각할게요. 700짜리 다시.
700짜리 물건을 줬어요. 700짜리 물건을 줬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한테 준 순간이 700이었어요. 근데 얘가 좀 시간이 지나서 1000이 됐습니다. 근데 줬을 때는 이 가격이었어요. 상속 때는, 이 상속 시점에는 이 가격이 됐어요. 자, 그랬을 때 이 물건의 시가상승이 무상취득자, 얘가 노력했어. 그럼 좀 억울하잖아. 그러면은 기준을 여기로 해요. 그게 아니면은 기준은 이때예요. 상속 기준. 근데 지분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한다? 시가상승의 원인이 무엇이든 상속 개시 당시인 이때를 기준으로 한다. 이걸 따져볼게요. 자, 이 사람이 노력하지 않아서 1000이 됐어요. 그러면은 상속 기준이 1000을 가지고 얘네 분할을 할 거예요. 그러면 1300 가지고 나눌 거죠. 그러면 얼마예요? 650이죠. 650. 그러면은 얘가 더 이 케이스 때, 얘가 노력을 안 했을 때, 얘가 노력해서 는 게 아닐 때 얘한테 돌려줘야 되는 거는 650 중에서 300을 뺐으니까 350이죠. 이해 가죠? 2분의 1 한 거니까 350이죠. 하지만 노력을 했으면 이때로 계산한다 했죠. 700 플러스 300이죠. 노력을 했어요. 그러면은 700 플러스 300 하면 1000이죠. 1000을 나누면 500이죠. 500에서 300 빼면은 200만 주면 되죠. 그러니까 노력을 했을 때를 반영한 거는 이때를 기준. 덜 줘도 되잖아. 노력한 게 인정이 되면. 근데 그게 아니면은 1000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350이나 줘야 된다. 150이나 차이가 난다. 하지만 지분 계산할 때는 무조건 뭘 기준으로 한다? 상속 개시 당시인 다시 상속 개시 당시인 이때는 이거다. 그러니까 지분 계산할 때는 항상 이때로 해야 된다. 지분 계산 시 항상 이때 걸로 해주면 좋다라는 겁니다. 됐죠? 문제 중에서 보기 있는 것만 한번 볼게요. 자, 13번 보면요. 자, 갑의 재산으로는 A 물건과 B 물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볼게요. 갑한테는 A와 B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없어요. 그랬을 때 을에게 A를 줍니다. 됐어요? 그리고 6개월 뒤에 죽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때가 상속 시점이겠고요. 무상으로 준 거는 그 전이죠. 이때 시점이겠죠. 됐습니까? 문제 없죠? 자, 요 상황에서 자녀는 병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상속은 병에게 B가 됐겠죠. 됐습니까? 그랬을 때 을이 A를 처음 얻었을 때는 300. 근데 갑이 사망했을 때는 이 시점에는 다시 처음 줬을 때는, 이거 색깔 좀 잘 쓸게요. 처음 줬을 때는 300인데 얘가 얼마로 바뀌었다? 바로 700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근데 얘는 고정적으로 100이다. 그랬을 때 이거 따져보면 돼요. 이것만 한번 보자고.
얘가 노력해서 올렸어. 노력해서 올렸어. 지분 따지는 거 아니야. 얼마 돌려줘야 되는지만 따지는 거야. 노력해서 올렸으면은 기준이 이때로 되겠죠. 그러면은 300, 100 해서 200이죠. 200에 나누기, 아, 300, 100 해서 400이죠. 나누기 2 하면은 200. 그럼 얘한테 100만 주면 된다. 노력을 안 했으면 기준이 이때다. 그래서 700, 100 해서 800이고 2분의 1 하면 400이니까 300이나 줘야 된다. 그래서 이런 차이가 난다라는 거를 잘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것만 생각하면 문제 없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